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수일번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칠일 월요일 TQQQ 부동산으로 경제적 자유를 얻고 싶은 분 보세요 라고 말씀드렸고요. 자녀에게 경제적 자유를 선물하세요 라고도 말씀드립니다. 어떻게 하면 TQQQ를 가지고 부동산으로 가지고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는지, 자녀에게도 우리가 뭔가를 선물해주면 참 좋겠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경제적 자유를 선물할 수 있는지 여러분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부동산 취득입니다. 부동산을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집도 있을 거고 갖지 않으신 분도 있으실 거고 여러 가지 유형의 분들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이왕이면은 한국에서의 거의 모든 돈은 부동산으로 몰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면 유동성이 가장 풍부한 부동산에 가서 여러분들이 취득을 하셔야 경제적 자유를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어, 적폐네, 뭐 이 사람들이 어쨌네 저쨌네 그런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자산을 지키고 나라가 여러분들을 지켜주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스스로 해 나가야 된다는 겁니다. 물론 나라가 복지를 해주고 좋은 면도 많이 있지만 여러분의 자산은 여러분이 지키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많이 알아보시고 온라인 강의도 들어보시고 여러분들의 그 주변이나 정말 잘하는 분들 많이 있죠? 그런 분들에게 꼭, 어, 강의를 한번 들어보시고 사지 않더라도 강의를 꼭 들어보시고 그런 분들이 어떤 얘기를 하는지 이게 맞는지 저게 맞는지를 판단해 보시면서 공부해 보시기를 꼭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꼭 부동산은 취득하셔서 여러분들이 여러분이 살고 있는 아파트가 있다면 그 아파트를 통해서 그리고 또 다른 것을 투자하셔서 그걸로 경제적 자유를 이루시면 좋겠다고 말씀드리고, 여러분들 자녀가 어느 정도 성장하셨다면 꼭, 어, 부동산을 취득하셔서, 어, 앞으로의 걱정이 없게끔 살게 해주시는 것이 정말 좋은 선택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지금까지 부동산 투자를 이천십오 년도부터 했으니까 한 칠 년 정도 한 것 같아요. 그동안 많은 부를 좀 이룰 수 있었고, 어떤 분들이 뭐 좀 어떻게 지금까지 했는지 뭐 계좌를 공개해라 뭘 해라 이제 해서 좀 이따 조금 대, 대략은 보여드릴 텐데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경제적 성장, 그 발전을 좀 이룰 수 있었으면, 그리고 경제적 자유를 이룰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처음 포트폴리오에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부동산에 구십 퍼센트, 현금 오 퍼센트, 그 다음 미국 주식 오 퍼센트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부동산에 대한, 어, 관심도 높고 부동산에 대한, 어, 사랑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하시면 좋겠다. 그래서 잘 알아보시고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어, 댓글에 남겨주시면 여러, 제가 설명해 드릴 테고, 뭐 저를 통해서 하지 않더라도 여러분들이 꼭 하셔서, 어, 저 봤을 때 경기도에 사는데요, 아니면 서울에 사는데요, 대구에 사는데요, 부산에 사는데요, 뭐 사면 좋을까요? 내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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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봤는데 괜찮은가요? 이렇게 물어봐, 구체적으로 물어봐 주시면 제가 댓글 다 남겨드리죠. 댓글 남겨주시는 유튜브 분들이 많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어떤 분들은 그렇게 상담하면 뭐 돈을 받는 분도 있고 안 받는 분도 있고, 어, 받는 게 틀렸다 맞다가 아니라 이렇게 뭔가를 물어봐서 어느 정도 답을 찾을 수 있고, 또 다른 사람에게 또 물어봐서 여러 사람들의 크로스 체크를 하셔서 그게 맞다면 한번 도전해 보는 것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 얘기가 백 퍼센트 맞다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 알아보셔서 저에게도, 어, 댓글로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에 대한 고민을 어느 정도는 해결해 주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두 번째 장기 계좌, 투자 계좌로는 애플은 지금은 한 백오십 불 이하로 쭉 투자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소는 이백칠십 불 이하, 엔비디아는 백구십 불 이하, QLD는 오십육 불 이하, TQQQ 사십 불 이하를 해가지고 한 번에 몰빵이 아니라 비중 조절을 해가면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장기 투자 계좌는 자녀에게도 포함입니다. 자녀에게 이천만 원까지 비과세이기 때문에 이천만 원을 하실 수 있는 분은 만약에 하시면 좋겠고, 천만 원이든 오백만 원이든 무조건 증여세를 신고를 하셔야지 나중에 자녀가 이 계좌로, 어, 경제적 자유를 이룰 수가 있습니다. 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TQQQ가 만약에 천만 원을 넣었을 때 이게 열 배가 오른다면 일억입니다. 이게 만약에 십 년이 흘러서 이게 만 프로가 됐을 때는 이게 십억이도 십억이 될 수도 있는 돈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내가 장기 투자의 가장, 어, 조건은 뭐냐면 무조건 이거를 사기만 하고 팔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계좌도 찾아보, 찾아보지도 않고 그냥 닫아버리는 겁니다. 사기, 살 때만 열어서 확인 뭐 사주시고, 만약 이천만 원어치 다 샀다 그러면 이제 그거는, 어, 나중에 정말 필요할 때, 애들이 필요할 때, 자녀들이 필요할 때 찾아서 써주시면 정말 아이들한테는 더 이상 여러분들이, 어, 뭔가를 주어야 된다는 그런 압박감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 저, 저 자녀들에게 다 풀로 다 증여를 했고요. 어, 이천만 원씩, 이천만 원씩 둘 다 증여를 해줬고, 그걸로 인해서 저는 더 이상 아이들에게 뭔가 돈으로부터, 어, 뭔가를 해줘야 되겠다는 이런 생각이, 어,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꼭 이 부분 자녀를 저희 구독자분들이 육십 세부터 거의 한 삼십 세, 그러니까 이 사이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자녀를 가지신 분들이 일단 많다고 가정을 하고 하는 거이고, 이십 대 분들이라면 본인 계좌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모두에게 포함되는 내용이니까 여러분들이 장기 투자 계좌를 따로 만드시고 단기 투자 계좌를 따로 만드셔가지고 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흔히들 얘기하는 장기 투자 계좌는 일 번 계좌이고, 그리고 단기 투자는 이 번 계좌입니다. 그래서 일 번과 이 번을 따로따로 보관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까지 이 번 계좌 투자, 이 번 계좌 만들어서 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이 번 계좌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제가 상담해드리기가 훨씬 편합니다. 그러니까 이 번 계좌 꼭 만드셔서 저 이 번 계좌 만들었는데요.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이렇게 질문해 주시면 편한데, 일 번 계좌인데요. 제가 계속 물타기 해야 될까요? 이 질문보다는 이 번 계좌를 만드셔서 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렇게 좀 질문을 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조금 답을 드리기 좀 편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제가 가지고 있는, 어, 부동산, 어, 뭐 재산세 낸 것들입니다. 이거는 이제 그냥 일부이고 이거보다 훨씬 더 많이 있겠죠. 그래서 대충 뭐 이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가끔 어떤 분들이 인증을 남겨라, 뭘 해라 라고 하는데 뭐 이 정도면 좀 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저도 모든 걸 다 여러분들에게 다 민낯을 까고 할 수는 없는 거기 때문에 대충 이 정도로 할 거고요. 뭐 이게 이제 뭐 어떤 분들은 뭐, 뭐 다른 사람 걸 갖고 와서 하지 않았냐 하는데, 여기 보면 여수에 사는 사람이 거의 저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여수에서 뭐 유튜브를 하거나 이렇게 하는 사람이 많지 않고 여수에서 투자하는 사람도 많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정도면 여러분들에게 충분히 이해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뭐 다른 유튜버들처럼 뭐, 뭐 하시는 분도 있고 안 하시는 분도 있고 그게 나쁘다 틀리다가 아니라 워낙 그런 질문들이 많이 들어오시니까 인증샷 남겼으니까요. 더 이상 뭐 주식이고 뭐 부동산이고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인증을 남겨라 말라 이런 얘기 더 이상 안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이 정도면 됐겠죠? 그리고 혹시라도 그런 글 남기면 여러분들이 좀 댓글로 방어 좀 해주세요. 저, 저도 막 그런 거 보면은 좀 마음이 좋진 않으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TQQQ 보시면서 제가 대-, 대략 설명해 볼게요. 제가 씨피아이 지수에 대해서 씨피아이 발표가 있으니까 그때를 좀 보고 어떻게 대처를 하자 얘기했는데, TQQQ는 결국에는, 어, 한 사십 불 밑으로 부터는 적극적으로 쭉 이렇게 비중 조절해가면서 분할 매수하라고 했죠. 그래서 아, 나 이거 정말 매일 하는 거 너무 귀찮아 하시는 분들은 키움증권 같은 경우는 한 달 동안 이거 그냥 앱도장이든 뭐든 상관없이 되는 것도 있으니까 정말 나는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해서 분할 매수를 이렇게 걸어 놓으시면 되지 않을까 합니다. 어. 근데 이왕이면 좀 더 싸게 사는 게 좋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조금 귀찮아도 매일매일 봐가면서 어, 어차피 사십 불에 걸어놨는데 갑자기 프리장에서 삼십구예요. 그러면은 사십 불 패스하고 삼십구 살 수 있잖아요. 그렇잖아요. 예를 들어서 얘 프리장에서 지금이 꼭 그렇다는 게 아니에요. 만약에 삼십팔이 됐다. 그럼 이거 두 개 원래 한 주, 두 주 살 거 여기다가 어차피 이거 세 주 살 거였으면 얘를 여섯 수, 여섯 주 사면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사면 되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을 때는 매일매일 장을 보면서 원칙을 세워놓고 하는 게 좀 좋은데, 그게 아니고 막 지정가 거는 게 어렵다, 뭐 어떻게 하는 게 어렵다고 하신 분들은 그냥 제가 봤을 때는 한 달치를 쭉 걸어놓고 매수 이렇게 해가지고 뭐 사십 불부터 이십 불까지 해가지고 비중 조절해가지고 쭉 뭐 한다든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어, 한 번에 여기다 몰빵하면 돼요? 안 돼요? 사십 불에? 절대 안 됩니다. 몰빵 금지예요. 몰빵 금지. 그렇게 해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마소 한번 볼게요. 마소. 마소는 이백칠십 불 정도, 요 정도 내려오면 여기서부터 분할 매수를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 번에 몰빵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여기 뭐 한 주, 두 주, 세 주, 네 주, 다섯 주, 여섯 주, 일곱 주 이렇게 계단식으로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렇게 하시면, 어, 다 못 사더라도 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사도 좋지 않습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사도 좋을 거지만 여기 사고 반등해주면 좋잖아요. 여기서 사고 반등해도 좀 괜찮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나 무조건 다 사야 돼 이런 생각은 조금 항상 좀 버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뭐 TQQQ 지금 팔아서 뭐 저점에 사고 싶어요 하신 분들이 있는데, 이제 그런 분들 너무 사고 싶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한 삼분의 일 정도는 뭐 한번 덜어내 보시고 다시 한번 어 이제 보라고까지 말씀드린 경우도 있는데, 저는 그걸 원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벌써 너무 사고 싶은 마음이 들어서 저한테 연락을 주신 거거든요. 근데 만약에 사지 말라 했는데 떨어지면 또, 어, 그 원망이 또 저한테 또 돌아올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정말 팔고 싶으면은 조금은 팔아봐라. 어, 그래야 다 파는 것보다 나으니까. 그렇게 해서 말씀드리는 거지 팔라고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잘 생각해 보시고 어떻게 해야 될지 잘 이게 준비를 해 보시기 바라고, 그렇게 하셔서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앤비디아 한번 볼게요. 엔비디아는 만약에 백구십이 온다. 그러면 그때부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분할 매수를 쭉쭉쭉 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왜 개별 종목은 세 개밖에 안 해요? 지금은 이 세 개밖에 답이 없습니다. 그래서 다른 거 괜히 해서, 어, 오를 수도 있지만 물리면 가슴 아프잖아요. 근데 애플하고 마소하고 엔비디아는, 어, 제가 봤을 때는 향후 앞으로 쭉 봤을 때는 얘네들은 그렇게 흔들릴 염려가 없어요. 근데 만약에 애플이 지금 시총 일 등이잖아요. 애플이, 애플이.
근데 얘가 만약에 육이나 칠이나 이렇게 떨어진다. 그러면 그때 가서 파시면 돼요. 그때 가서. 마소가 이 등인데 얘도 육, 칠위로 떨어져. 그때 가서 파시면 됩니다. 일 등을 계속 하고 있는데 팔 이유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얘는 팔 이유가 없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꼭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저도 애플을 아이들에게 사줬습니다. 그 다음에 Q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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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엘디는 오십육에 오십육부터 이렇게 쭉 사주시면 되겠죠. 어, 에스에스오를 사셔도 되고 큐엘디를 사셔도 되고, 어, 둘 다 상관없이 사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이게 좀 계좌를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 다섯 개 정도만 하면 막 너무 계좌가 많으면 신경 쓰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한 다섯 개 정도 종목만 담으면 좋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어, 얘기를 해봤어요. 그 다음에 티큐, TQQQ, 어, 티큐큐는 아까 얘기를 했으니까 사십 불 이하로 해가지고 사시면 된다. 이렇게 해서 쭉 밑으로 해가지고 쭉쭉쭉쭉 사주시면 여러분들이 나중에 고민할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어, 십 년 후에는 이것들이 여러분들에게 효자 노릇을 해줄 것이고, 이것들이 여러분의, 어, 경, 경제적 자유를 줄 것이고, 여러분의 자녀도 경제적 자유를 선물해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뭐예요? 장기예요, 장기. 그래서 몇 년이에요? 십 년 혹은 이십 년. 어. 장기는 평생 파는 거예요, 안 파는 거예요? 안 팔고 계속 사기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증여를 이천만 원을 했으면 십 년 후에 다시 이천만 원을 할 수가 있어요. 신고하세요. 이것도 신고하셔야 돼요. 그래서 신고를 하시고 이천만 원을 풀로 다 채우고 십 년 후에 다시 이천만 원 하시고, 그 다음에 성인이 돼서 다시 오천만 원을 해주시면 어떻게 해요? 일억도 안 돼요. 구천만 원이에요. 구천만 원. 하지만 이 구천만 원이 얼마가 될지는 여러분의 상상에 맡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돈을 투자해가지고 여러분들 자녀에게 나중에 여유가 있으신 분들 주신다면, 어, 앞으로는 여러분들이 크게 고민하지 않아, 않으셔도 된다. 어, 어, 이천만 원이 꼭 아니어도 돼요. 오백만 원이어도 돼요. 음, 오백만 원이어도 만약에 뭐 십 년에서 천 퍼센트가 올랐다 하면 오천만 원이 되겠죠? 이게 다시 오억이 되겠죠?
이게 다시 오십억이 되겠죠. 어, 이런 논리예요. 음. 단지 다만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계속 계좌를 열지 않고 사기만 한다는 단서가 붙는 겁니다. 저 이거 샀다 팔았다 할 거예요? 안 됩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사놓고 계속 가지고 계실 분들, 그리고 자녀 계좌로 사셔서 정말 내가 이거 한번 하려면 너무 불편하다 이러신 분들은 꼭 하시고, 증여세 어떻게 해요? 꼭 세무서 가서 신고하시면 되고, 뭐 인터넷으로 신고하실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뭐 블로그나 유튜브나 찾아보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 보셔서 꼭 하셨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댓글에 인증샷 남기라고 하신 분들 이제 됐으니까 더 이상 그런 질문 하지 말아 주시고, 여러분들 그런 거 올라오면 꼭 제가 댓글 안 되더라도 그런 분들에게 댓글 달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